안녕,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하하하하. 하하. 앞에 외부인이 와 있는 경우는 또 처음이네. 자, 오늘은 이, 이거. 네, 이거 할 거예요.
여름에 자주 할 법한 daily스러운 여름 시리즈 makeup?
음,
다 blue blue orange orange 하는 거 뒤처지지 않게 나도 눈곱만큼 하여보았습니다. 이런 하와이 물고기 같은 색으로요.
시작! 시작!
음, 되게 못생겼네요. 아, 요새 스킨케어 할 때 이거 써요. 제가 요새 피부가 완전 다 뒤집어졌었잖아요. 요새 이놈도 좀 가끔 쓰기 시작했는데 괜찮더라고요. 뷰티모리 크리스탈 크림? 그냥 같이 딸려온 크리스탈 카밍 토너를 이렇게 양면으로 얼굴 전체에 발라주고요. 음, 떼, 떼. 나이트 필링 크림이라고 하는데 발라놓고 밤에 잠만 자면은 알아서 각질이 어느 정도 이제 벗겨져서 세수만 하면 끝이라고 하는 피부 케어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게 수분 공급도 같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지성 사람들은 이거 하나만 바르고 자도 괜찮겠어요. 피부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 자, 다음은 제가 가진 cushion 리뷰를 하나하나 해보기로 결심한 것 중에 하나인 스와니코코 백조 cushion 블랙 이십일 호입니다. 정샘물처럼 무광이에요. 간지나게. 페북에서 좀 유행했던 것 같긴 한데 중요한 거는 촉촉한데 시간이 지나면서 매트해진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쨌든 뽀송뽀송해진다는 게 가장 궁금했는데 써보겠습니다. 기초 케어만 한 상태에서 바로 위에 얹었어요. cushion 치고 이 정도 커버력이면 괜찮은 것 같죠? 피부색 자체는 마음에 들었어요. 앞에서 언니가 이상한 소리를 내! 반반 makeup 해봤는데 하, 자괴감 드네요. 백조 cushion! 일단 지금은 되게 촉촉한데 매트해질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머리 테스트! 음, 머리카락이 얼굴에서 안 떨어지네요. 엄청 파우더리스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건성분들이 되게 잘 쓰실 듯. 다음은 쉐딩! 그냥 뭉탱이로 생긴 십일 호 이거 써봤는데 역시 색깔이 마음에 들지 않나요? 그래서 플레이 stick 백일 컨투어 듀오를 사용했습니다. 손으로 매끄럽게 잘 블렌딩 해주고요. 나 또 협찬받았다. 인스타에 올렸던 브이디엘 어웨이크닝 시리즈 중에 하나인 블러셔입니다. 색깔이 마침 제가 오늘 하려는 것과 비슷한 색이로군요. 그래서 발라봅니다. 좀 귀여워 보이라고 정면에서 보이는 가장 튀어나온 볼따구에 톡톡톡 얹어줄게요. 과하지 않게. 코 끝에도 툭툭 터치해서 혈색이 원래 이런 색깔인 여자처럼 만들어줍니다. 그럼 볼터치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겁니다. 컨실러로 커버가 안 된 부분을 살짝 눌러주고 완벽한 매트함을 위해서 오일 팩트를 얼굴에 두둥겨줄게요.
자, 이제 궁금해서 써보는 스와니코코 아이섀도우. 여기 아이섀도우 한 개밖에 없어요. 그런데 색깔 괜찮다능. 특히 일 번, 이 번. 일 번이 은은히 위치에 따라서 음영이 조금 더 치고 약간 어두워지는 섀도우라서 하나만 발라도 음영스럽게도 쓸 수 있겠더라고요. 저 이것만 학교 친구한테 발라줬더니 도대체 섀도우 뭐 쓴 거냐면서 물어보더라고요. 친구야, 이거야. 두 번째 색상도 덜어서 쌍꺼풀 안쪽 라인에만 발라줄게요. 다음은 모노아이즈 코지 터치를 이용해서 약간 석양빛처럼, 약간 노을빛처럼, 약간 주황빛처럼 붉은 노을 천천히 블렌딩에 들어갑니다. 언더 삼각존에도 좀 지나가주고요. 이제 왜 샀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 토니모리 크리스탈 애교아이즈 blue 빔을 사용해서 눈 앞머리에만 콕콕 찍어줄게요. 아직 붉은색이 되지 않은 하늘빛을 표현하겠습니다. 근데 좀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뷰러로 속눈썹을 바짝 찝어주고 하나밖에 없는 스와니코코 아이라이너를 꺼내서 아주 얇게 바릅니다. 오, 이거 근데 waterproof대요. 삐아, 바닐라코 말고는 사실 믿지 않았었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신뢰는 갈 정도예요. 그리고 진짜 부드럽게 발림. 뒤에 블렌더로 눈꼬리를 예쁘게 뽑아주고 언더는 중앙 쪽 점막만 메꾸고 뒤에는 틔워주세요. 오, 오늘 아이라이너 환상이야. 이제 눈썹도 그려줍니다. 어어, 아 이거 미샤 퍼펙트 아이브로우 brown. 글씨가 다 날라갔어요. 눈썹 산은 그래도 여기가 적당하고요. 라네즈 마스카라 이거 되게 좋아요. 이것도 생각보다 잘 안 번지고 바짝바짝 올라가 있게 되게 잘 도와줍니다. 그리고 얼마 안 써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아주 잘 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는 아리따움 워너비 cushion 틴트 벨. 이거 좀, 좀 쨍한 coral인데 예뻐요, 바르면. 유지력도 꽤 됩니다. 아직 매장에 남아있나 모르겠네요. 이번엔 입술 가생이를 조금 더 짙게 눌러서 만들어 볼게요. makeup 완성입니다. 어떤가요? 이번에 cushion review와 색조 중심으로 makeup을 해봤는데 저는 이 cushion 수정용으로 좀 자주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케이스가 간지야. 요빠! 뭔가 여름 수트 하면은 양갈래 귀여운 여자가 생각나지 않나요? 아닌가? 여러분도 하늘색 막 이런 거 쓰기 애매하실 때 조금씩이라도 도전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약간 형광 물고기 같고 눈이 좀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Not a clue. What were we talking about?
여러분 그럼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지금 해요.
괜찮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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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웃기다. <laughs>